네, 안녕하세요, 롱하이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여기 BA 컴퍼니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저의 캐자타임 2호 차량을 찍기 위해서 BA 왔는데 여기 잠시 뭐야 이거, 이 차량을 소개시켜 드릴 건 아니지만 이것도 조만간 한번 출연을 해야 되는데 곧 있으면은 제가 소개시켜 드릴 캐자타임 2호 차량이 도착을 합니다. 그래서 그 차량을 한번 같이 찍어드리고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진짜 너무 예쁜 카키색 차량이 있는데 카키랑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투톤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캐스퍼를 이제 캐자타임 2호 차량으로 모셨는데요. 일단 자세한 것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기 전에 차주분을 한번 모시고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차주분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혹시 자기소개 한 번만.
이 아이 치스퍼와 함께 달리고 있는 치치입니다. <laughs>
치스퍼랑 함께 달리고 있는 치치. 이 차량 이름이 이제 치스퍼라는 거죠.
네.
그리고 닉네임이 치치님. 네, 그래가지고 이 차량이 치스퍼고, 요거를 전체적으로 소개를 직접 해주시겠어요? 아니면 그냥 제가 소개를 할까요?
아, 맡기겠습니다.
네. 저한테 일단 소개만 하고 이렇게 인사만 한번 하고 제가 하나하나 보면서 이제 차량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도 진짜 고배지로 도배가 되어 있는데 이거 아시죠? 전에 하나캐리님 소개할 때도 하나 둘 셋, 오, 하나에 혹시 이거 얼마에 구매하셨어요 이거?
저 왼쪽 거는 알리바에서
네, 싸게 싸게 구매했는데 이거 두 개 해서 얼마인가요? 두 개 해서 홀더까지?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홀더도 그러면은 정품 아닌가요?
아니요, 이거는 지금 벗기면 홀더가 있죠.
오,
근데 얘는 이 크롬 부분을 완전 떼서 이거 돌려가지고 장착하는 식으로.
이것까지 다 해서 이제 7만원. 그리고 여기도 이제 이빨 포인트 제 가스퍼에도 되어 있는데 이 이빨 포인트도 이제 들어가져 있고, 이거는 가격이 한 7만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게 되어 있고, 여기 또 치스퍼라고 치스퍼 딱 이렇게 이름을 박아놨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거, 이분은 좀 특이하게 자기 차량의 생일을 이렇게 입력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두 달 됐나? 두 달 정도 됐는데 진짜 튜닝 엄청 많이 하셨거든요, 이분이. 그래서 제가 제발 좀 나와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했고, 그리고 이거 아이언맨 포인트까지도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요거는 혹시 얼마 정도예요?
이게 그 하나 아이언맨 에디션 이게 4,000원?
네, 4,000원이요?
네.
얼마 안 하네?
<laughs> 네.
네, 싸구나. 그리고 이거는 wrapping인가요?
아니, 순정이에요.
이거 순정으로 사가지고 이거를 벗겨내서 이거를 갈아주셨고, 순정하면은 이거는 얼마 정도에 구매하셨어요? 2만원? 이거 직접 self dye?
예.
Self dye로. 와, 역시 튜닝에 진심이신 분. 그 다음에 이것도 순정 화이트 직접 가신 건가요? 이것도? 제가 이거 시도하다가 이 문짝을 뜯어야 돼가지고 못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부탁해가지고, 그럼 공임비가 한 3만원?
맞아요, 그 정도.
3만원 정도 들어가고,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8,000원 정도 해요. 한 짝에. 양쪽 하면은 한 16,000원 정도 하거든요. 2만원 정도 생각하면 되는데, 여기에 크롬이라든지 수전사가 된 거 이제 액세서리를 파는데 그거보다는 이게 더 저렴해요. 순정이 더 저렴해서 이걸로 하시면은 저는 훨씬 더 낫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문제가 이 문짝을 뜯어야 됩니다. 다른 차 같은 경우에는 손쉽게 바꿀 수가 있는데 이거를 문짝을 뜯어가지고 갈아줘야 돼가지고 제가 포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잠깐 넣어뒀는데 이렇게 포인트로 화이트로 해주셨고, 여기 밑쪽에도 보면은 이렇게 캐스퍼로 쭉 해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아, 외관적으로 꾸며놓은 게 굉장히 많네요, 데칼이. 네, 여기 주유구 캐스퍼 또 해놨고, 여기도 또 해놓으셨고, 그 다음에 라벨, 캐스퍼 라벨까지도 이제 화이트로, 지금 카키 화이트로 완전히 딱 맞춰 놓으셨는데, 아, 이거 크롬 죽이기 이거 화이트로 또 해놓으셨네요. 이거는 혹시 앞쪽 뒤쪽 다 이걸로 해놓으신 거죠?
네.
이거 한 얼마 정도예요, 이거는?
30.
30? 네, wrapping으로 이렇게 30 정도 해놓으셨고, 혹시 식빵등 되어 있나? 아, 역시 기본이죠. 이건 거의 기본인데 요렇게 식빵등 해놓으셨고, 그 다음에 보니까 순정이 아니고 LED로 바꿨는데 깔맞춤 안 하셨네요, 이거.
예를 아, 근데 저는 식빵등을 남은 거를 납땜을 해서 여기
안쪽, 이쪽 안쪽에 보시면은 여기도 2열등까지도 이렇게 해놓으셨고, 트렁크 매트 이렇게 깔끔하게 해놓으셨습니다.
이거
그리고 반대쪽으로 한 번만 가보시면, 잠깐, 여기 또 좀 특이한 게 있습니다. 여기 특이한 게 있는데 머플러 팁, 이거는 그냥 간지용이죠.
네.
네, 간지용이고 이 포인트를 주는데 요거는 한 얼마 정도 구매하셨어요?
8만 원 정도?
에? <laughs> 포인트 주는데 18만원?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또 활동하고 계신 SMF 포인트를 줘놨습니다. 이렇게 외관적으로는, 아, 이거 놓칠 뻔했다. 여기 또 이분 자기 차량이라고 이름을 또 붙여놨어요. 이렇게 이거는 커스텀 하신 거죠?
네, 제가 글씨체를 뽑아서.
글씨체를 뽑아서 이렇게 커스텀으로 이렇게 해놓으셨고, 이분이 이렇게 외관적으로 꾸며놓은 거 외에도, 아, roof wrapping. 이 roof wrapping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정도 했어요?
roof wrapping이랑 지금 그 ABC 필러까지.
아, 잠시만요. 네, 보시면은 여기도 wrapping이 되어 있네요. 네, 여기 wrapping이랑 여기 천장 wrapping이랑 그 다음에 여기 A pillar, 아, 여기까지 요렇게 다 해가지고 천장 씌우는데 한 얼마 정도 했어요?
많이 좀 싸게 했어요. 저는 40?
40? 40이면 괜찮다. 그렇게 하고 이거 귀염뽀짝하게 또 이것도 갈아주셨네.
네.
노란 색깔로. 이거 많이들 하시던데 이거 얼마예요? 포인트 와이퍼?
이게 5만.
두 개에서 5만원? 생각보다 비싸다 이거는.
근데 얘가 자체적으로 발수 기능이 있어요.
아, 발수 기능이. 네.
5분 정도 이렇게 해주면 얘가 발수가 돼요.
아, 이거 요런 발수 기능이 있는 포인트 와이퍼까지 이렇게 해놓으셔서 진짜 외관 너무 예쁘고 실내 한 번만 보겠습니다. 실내. 따라. 잠시만, 이거 뭐야? 이것도 달았네?
안에서 안 보이죠?
지금 그쵸, 환해서 안 보이는데 여기 잘 보면은 키티가 있어요. 안 보이나? 여기 뭔가 제가 그냥 여기 키티를 박을게요.
네.
여기 바닥에 키티가 들어온 거.
얘는 지금 1시즌 거라서 여기 자석을 딱 맞춰야지 꺼져요.
아, 이게 자석.
친구가 뽑기로 뽑아줬어요.
무료네요 이거는. 그리고 이쪽 안쪽에 보면은 오르간 페달까지 딱 해놨습니다. 오르간 페달까지. 이것도 셀프 dye 하셨어요 혹시?
아니요. 아, 셀프 dye는 했죠. 그러니까 네, 혼자 한 건 아니고 같이 했죠.
셀프 dye 해? 아, 같이.
네네.
누군가와 같이.
네네.
저거가 가격이 12만원이었나?
아, 아니요.
그러면?
9만 얼마였던 걸로.
98,000원? 막 거의 10만원 돈.
9만 9천 원인가?
그 정도 수준에. 아무튼 그렇게 오르간 페달까지도 해놓으셨고. 아, 또 여기. <laughs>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laughs>
이거 봐. 이거 너무 이쁘긴 한데 위험한 거 아니에요 이거?
아, 왜요?
여기 에어백 터지면서 이거 다 날라오는 거 아닌가? 아무튼 여기에
그렇게 되기 전 사고를 내지 말아야 합니다.
오케이, 여기 또 치스퍼라고 이렇게 핸들에 포인트 주셨고, 그 다음에 포켓몬스터들 <laughs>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쪽에 거의 팬텀 매니아네?
네,
팬텀으로 이렇게 쭉 다 해놓으셨고. 아, 차에 진짜 많이 꾸며놨다.
저 그리고 카링킷 있어요, 카링킷.
아, 카링킷. 이건 시동 걸어봐야 되잖아.
아니? 아, 맞아요.
아닌가?
시동 걸어.
잠시만. 시동 걸라니까 이거 잠깐만요. 여기 보시면은 이것도 해놨어요. 이렇게 아이언맨으로. 요거는 얼마예요?
알리에서 2,000원.
알리에서 2,000원. <laughs> 알리를 사랑하는 여자입니다. 진짜 모든 게 거의 알리예요. 요걸로 되어 있고, 카링킷 이거 어떻게 보지?
지금 USB를 잇고 있잖아. 이게 지금 카링킷 들고 있는 거야.
아, 이 카링킷 얼마예요?
아니.
이것도 알리?
아니 근데 그 한국판이 있는데 한국판이랑 거의 6만 원 차이 나요.
네.
알리에서 똑같은 건데 그냥 해외판.
아, 완전 똑같은 건데 알리에서 사면 한 6만 원 정도 싸게 살 수 있다.
네. 네, 거의 그렇죠.
그거 공인비까지 다 해서.
고잉이 아니에요. 여기 있잖아요. 이거예요, 이거.
그냥 꽂아서.
네. 핸드폰을 연결하잖아요. 원래는 이거는 저 기계를 연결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가 꽂으면은 이거,
티맵 되고 넷플릭스 보고 다 합니다.
이거는 혹시 가격이 6만 원 정도 싸다고 했는데,
16만 원?
그럼 보통 한국에서는 한 25만 원, 25, 26만 원 정도 하는 건데, 알리에서 구매를 하시면 여러분들 꿀팁입니다.
16만 원에서 18만 원. 쿠폰이 있잖아요. 26, 25, 26만 원 정도 합니다.
알리에서 구매하시면은 이거를 싸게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일단은 내부가 뭐 꾸며놓은 게 많아요. 네, 일단 시동을 끄고 지금 내부 고친 거를 본넷을 한번 열어볼게요. 아, 이분이 또 보통 포장지를 한 게 아니고 보시면은 이것 때문에 지금 제가 좀 많이 지쳐 있거든요. 네.
<laughs> 아, 근데 이건 제가 직접 했습니다.
이거
이건 인정.
오케이. 이거 직접 했는데 제가 했던 방음 매트, 그리고 안에 카울 매트 들어가 있고, 이게 strut bar.
<laughs>
Strut bar는 얼마예요 이게?
저는 다 같이 했어요, 세트로.
세트로 뭐뭐뭐뭐 하신 거예요? Underbar, strut bar, member bar, 암튼 하체 보강, member bar하고 underbar 하고 그다음 strut bar 하고, 암튼 그렇게 해가지고 총 얼마 정도 들었죠?
맞아요. 52만 원.
52만원.
<laughs>
이게 차체를 보강해 주는 거라 가지고 주행할 때 코너링을 돈다던가 이럴 때 좀 주행 안정성을 높여주는, 그리고 차체 보강이 돼서 강성을 높여주는 이런 제품이긴 한데, 캐스퍼를 끌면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긴 한데 요거 도움 되나요? 확실히 승차감에서 꽉 잡아주는.
아, 확실히 있어요. 네, 제가 코너링에서 악셀을 잘 안 밟습니다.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잘 안 밟았어요.
아, 브레이크를 안 밟는다.
네.
코너링에서 절대 브레이크를 밟지 않는.
절대는 안 돼, 자르를.
네. 위험합니다. 이거 보시면 그냥 피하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배터리, 요거도 윅스타.
맞아요.
아, 이거 capacity랑 그 다음에 이제 점프까지 이제 같이 통합적으로 들어있는 그런 제품인데, 캐스퍼 같은 경우에는 진짜 배터리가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아, 맞아요. 네, 맞아요.
이게 정말 쓰레기라 가지고, 아, 쓰레기라고 표현하면 좀 그런데 전압이 항상 낮아요. 그런 전류의 흐름, 전압의 흐름 같은 것들을 이제 capacity로 잡아주고, 그 다음에 혹시라도 방전되면 점프까지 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해놨는데, 요렇게 여기도 많이 해놓으셨고, 그리고 또 뒤에 밑에 혹시 이거 찍어지나? 찍어지나 이거? 네, 여기 보시면은 이게 아까 세트로 했다는 저 앞에
저 앞에가 울트라 레이싱 strut bar. 여기가 앞에 member bar torsion beam 보강 stabilizer.
하체 보강도 해주고 앞에 이제 위에 보강을 해주고, strut bar 같은 거는 앞쪽 보강이고 이거 같은 경우는 하체 보강이고, 이렇게 돼서 52만원. 이제 거의 차량을 다 본 것 같은데, 아, 불벨.
아직 불벨 제일 중요한데?
아, 맞다. 아, 맞다.
<laughs>
이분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치치잖아요. 치치라서 자기 차량을 좀 과시하겠다고. 아, 감성 업그레이드.
앞에 차가 막고 있을 때 비켜라 막.
이렇게 자기가 또 치치라고, 네, 치치거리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이렇게 불벨 같은 경우에는 얼마죠, 이거?
토콘 거고 총 23만 원 정도 될 것 같아요.
23만원 정도 들여서 이렇게 감성발이도 올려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차량은 다 본 것 같고, 지금 제가 지금 이걸 계산이 안 되거든요.
한 200? 2, 300 들었던 것 같아요. 200?
생각보다 많이 안 들었네요.
그쵸? 아닌가? 한 300? 300?
하신 거에 비해서는 별로 안 된 것 같은데? 아, 역시 알리발.
그렇죠. 아직 덜 했습니다.
네, 알리를 사랑하는 여자 치치. 네. 지금 한 달, 두 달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차량을 엄청 열심히 꾸미셔가지고 정말 구경을 너무 잘한 것 같고요. 네, 그러면은 오늘 캐자타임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감사합니다. 롱하이 짱! <laughs>
여기 캐자타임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러면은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롱바이!
바이.
와, 끝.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또 캐자타임 또 선물이라고 이렇게 치치님의 치스퍼를 이렇게 쿄다이에서 또 커스텀 제작을 해주셨고요. 똑같은 차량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하나 말 안 한 게 있는데 여기 콧구멍에도 이렇게 화이트로 해놨어요. 저는 전 버전이라서 여기 이렇게 요런 바가 없는 건데 이분은 요런 바가 있는 걸로 이렇게 콧구멍까지도 해주셨고, 요것도 있습니다. 이게 뭐지? 암튼 뭔가 새롭게 나왔는데 이렇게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거.